안녕하세요, 조야TV입니다. 오늘은 와노쿠니에서 회수된 100가지 떡밥입니다. 와노쿠니는 오다쌤이 가장 그리고 싶었던 에피소드인 만큼 역대 스토리 중 가장 길었으며 많은 떡밥이 나오고 많은 떡밥도 회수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와노쿠니에서 어떤 떡밥들이 회수되었는지 하나하나 얘기해 볼 텐데 떡밥이 너무 많아 1부, 2부로 나누었으니 참고해주세요. 먼저 1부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는 카이도가 있는 와노쿠니로 향하는 빅맘입니다. 토트랜드에서 무사히 탈출한 루피 일행은 오면서 빅맘 암살 미수 그리고 이후의 현상금과 레벨리에 관련된 신문을 보게 됩니다. 그때 초파가 신문에 나온 쿠레하의 사진을 보고 너무 반가워 신문을 자르게 되는데 쿠레하의 사진 뒤편에는 카이도와 빅맘에 대한 내용이 있었죠. 결국 루피 일행은 카이도와 빅맘에 대한 정보를 모른 채로 와노쿠니에 가게 됩니다. 두 번째 떡밥은 코즈키 가문을 기다리고 있던 타마입니다. 타마는 백수해적단의 졸개를 만나 짐을 모두 빼앗기고 화가 난 타마는 홧김에 코즈키 가문이 돌아오면 두고 보라고라고 백수해적단에 소리쳤다가 그대로 잡혀버립니다. 당시에는 코즈키 가문의 정체가 정확히 밝혀지지 않았고 타마가 왜 이 말을 했는지 이해되지 않았지만 이 말은 과거 스키야키가 부모를 잃고 홀로 삿갓을 팔던 타마에게 해준 말이었죠. 세 번째 떡밥은 에이스를 알고 있는 타마입니다. 정상결전 당시 오즈의 회상 속 에이스는 오즈에게 와노쿠니에서 배운 방법으로 삿갓을 만들어줬다고 했는데 이때 당시만 해도 와노쿠니는 처음 나온 단어였습니다. 그리고 당시로부터 8년 뒤 타마의 회상 속 에이스는 와노쿠니에 왔었고 그곳에서 집으로 삿갓 엮는 방법을 배우는 장면이 나오죠. 네 번째 떡밥은 뜬금없이 백수적단의 신우치로 등장한 호킨스입니다. 정상전쟁으로부터 2년 뒤 호킨스의 첫 행적은 아프키드와의 동맹 그리고 그들 앞에 등장한 카이도였습니다. 이후 호킨스의 행적은 알 수 없었지만 백수적단의 신우치로 등장하게 되죠. 이 사유에 대해서는 추후에 로우에게 설명을 해주는데 동맹 중 한 명이었던 아프가 원래부터 카이도의 산하 소속으로 아프는 호킨스와 키드를 속여 카이도에게 이들을 바친 것이고 호킨스는 살기 위해 카이도의 휘하에 들어왔다는 것을 말해주죠. 다섯 번째 떡밥은 히테츠의 정체입니다. 히테츠는 첫 등장 당시 굉장히 특이한 모습으로 등장했는데 매우 수상한 설정을 갖고 있었습니다. 히테츠는 이유가 있어 마을에 갈 수 없으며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죠. 심지어 그는 오뎅의 검인 엠마와 아베노아바키리를 보관하고 있는 등의 매우 수상한 인물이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건 그의 이명이었는데 그의 이명은 목각 인형 콜렉터였습니다. 이후 코즈키 스키야키가 목각 인형을 가지고 노는 장면, 그리고 스키야키와 히테츠의 성우가 같다는 점이 공개되며 저 역시 히테츠 스키야키의 설을 주장했는데 히테츠의 정체는 오뎅의 아버지인 스키야키로 밝혀졌죠. 여섯 번째 떡밥은 백수해적단의 신우치 드레이크입니다. 드레이크의 떡밥은 카리브의 표지 연재에서부터 시작되는데 카리브는 카이도의 산하섬에서 난동을 피우고 이를 드레이크가 연행해 갔습니다. 당시에는 드레이크가 왜 카리브를 연행해 갔는지 알 수 없었지만 카리부가 난동 피운 섬이 카이도가 맘에 들어있던 겨울섬이라는 점과 와노쿠니에서 드레이크가 신우치로 가입했다는 대사가 나오며 드레이크가 카리부를 끌고 간 떡밥이 해소되었죠. 일곱 번째 떡밥은 요도입니다. 최초 요도가 언급될 당시는 조로가 3대 기철을 얻었을 때인데, 처음에는 요도는 당시 동급의 다른 검들보다 성능이 좋은 대신 사용자를 위험에 빠뜨린다는 막연한 설정으로만 언급되었습니다. 다만 18년이 흐른 뒤 요도의 의미가 밝혀지는데, 요도는 곧 명도이지만 요도의 사용자가 단명한 건 수준이 낮은 검사가 요도를 무턱대고 휘두르며 이를 압도 못하고 패기를 계속 소모해 쇠약사를 한 것으로 밝혀졌죠. 즉 요도는 사용자가 요도를 제한 못하며 그저 약자가 겁을 먹어 그렇게 부르는 것일 뿐이고, 자신이 만든 검이 요도라 불리는 건 도공에게 칭찬이라고 하는 것도 밝혀졌죠. 여덟 번째 떡밥은 조로의 패왕색입니다. 조로의 패왕색 떡밥은 모네부터 시작되는데, 조로는 기백으로 마치 패왕색처럼 모네를 못 움직이게 합니다. 이후 와노쿠니에서 우라시마가 조로의 기백이 심상치 않다며 다시 한번 떡밥이 나오고, 추후 카이도에게 상처를 주며 카이도는 조로가 패왕색을 사용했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이후 퀸과 사투를 벌이던 중 자신을 시험하기 위해 멋대로 패기를 방출하기 시작한 엠마를 컨트롤하는 과정에서 조로는 패왕색의 존재를 자각하며 처음으로 패왕색을 내뿜어 다른 사람을 기절시키죠. 아홉 번째 떡밥은 한밤중의 애송이었습니다. 쿄시로는 처음 등장할 때부터 마치 졸린 듯한 모습을 보여줬는데 이 모습은 떡밥이었습니다. 쿄시로는 밤마다 오로치와 결탁한 썩은 대부호들의 창고를 털어서 훔친 재물과 돈을 에비스 마을 등 빈민촌에 뿌리던 한밤중의 애송이었죠. 의적활동으로 수면 시간이 부족한 탓에 늘 졸려 보이는 얼굴이 되었고, 그래서 말뚝잠이라는 별명이 붙었던 거죠. 11번째 떡밥은 쿄시로의 정체입니다. 덴지로는 분노로 얼굴이 변한 후 쿄시로라는 가명을 쓰며 오로치의 수하로 들어간 거였죠. 쿄시로가 덴지로라는 첫 번째 떡밥은 쿄시로가 환전상이라는 점. 과거 덴지로는 돈에 대해 굉장히 상술스러운 자로 나왔는데 쿄시로가 환전상이라는 건 덴지로와 연관이 있다는 떡밥이었죠. 두 번째는 역시나 쿄시로와 덴지로의 성우가 같았다는 거죠. 11번째 떡밥은 20년 시간을 거슬러온 모모노스케입니다. 조우편에서 모모노스케는 로저 일행과 만났다고 말을 한 적이 있습니다. 당시 8살인 모모노스케가 24년 전에 죽은 로저를 만났다는 건 말이 안 됐었죠. 하지만 모모노스케는 20년 전에 시간을 거슬러 온 자였고, 모모노스케는 태어났을 때부터 4살 때까지 로저와 함께 있었었죠. 12번째 떡밥은 퀸과 킹의 모습입니다. 키네몬이 20년 전 카이도와의 결전을 설명할 당시 등장하지 않았던 킹과 퀸의 실루엣이 나옵니다. 가운데가 킹, 오른쪽이 퀸으로 보이죠. 아마 왼쪽은 잭으로 보이지만 당시 잭은 8살이었는데 설정 오류로 넣어져 있는 걸로 보이네요. 13번째 떡밥은 카이도의 구름입니다. 잭은 적운이 생긴 걸 보고 카이도가 왔다는 걸 확인하기도 했죠. 이에 대해서는 추후에 모모노스케가 구름을 만들어내는 방법이 공개되며 떡밥이 해결되었는데, 용은 구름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심지어 구름을 잡고 날 수도 있다고 하죠.
이로써 모모노스케가 처음 하늘을 날 당시 구름이 생기며 날았던 떡밥도 해결되었죠. 14번째 떡밥은 전쟁을 준비하는 카이도입니다. 로우가 카이도에 대해 설명할 당시 카이도는 와노쿠니에서 무기를 만들게 하고 있으며 스마일 열매를 해적단에게 먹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6년이 지난 뒤 해소되는데 카이도는 귀족으로 태어나 평화에 찌든 권력자들이어도 전쟁이 난다면 모두가 평등해진다고 생각했던 거죠. 15번째 떡밥은 해로석의 원산지입니다. 2001년 18권에서 스모커가 루피에게 해로석에 있는 봉을 사용할 때 어느 해역에서만 존재하는 신비한 돌이라고 밝혔었는데 이후 2019년 18년 뒤 그 해역이 와노쿠니인 것이 밝혀졌죠. 심지어 해로석 총알 같은 경우도 와노쿠니에서만 만들 수 있는 설정까지 밝혀졌습니다. 16번째 떡밥은 감옥에 던져주던 동물고기입니다. 루피가 카이도에게 패배 후 우동에 갇힐 당시 한 감옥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감옥에는 누가 갇혔는지는 밝혀지지 않고 하루에 한 번 동물고기만 넣어준다는 이야기만 나왔었죠. 이후 그곳에서 카와마츠가 나오는데 카와마츠가 있는 곳에 동물고기를 넣어주던 것은 오로치의 처형 방식이었고 카와마츠는 동물고기를 먹으며 살아남았던 거죠. 17번째 떡밥은 우동에 갇혀있던 키드입니다. 앞서 말한 것처럼 키드의 마지막 행적도 호킨스처럼 카이도를 만난 거였으며 이후의 행적이 나오지 않았는데 로우에게 당한 호킨스가 말하길 키드 역시 배신을 당한 거였죠. 다만 키드는 호킨스처럼 밑으로 들어가지 않고 싸우다가 우동에 갇힌 거였습니다. 18번째 떡밥은 고참 죄수 효고로입니다. 효고로는 첫 등장 당시 온종일 일하고도 수수경당 교환권을 한 개밖에 얻지 못해서 울상을 지었다가 간색에 얻어맞는 등 엄청 찌질한 모습으로 나오지만 이후 시노부의 회상을 통해 전설의 협객이었다는 게 밝혀지죠. 19번째 떡밥은 살인마 카마조입니다. 와노쿠니 초반에 잠시 살인마 카마조에 대한 수배령이 나오는데 이자의 정체가 누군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이후 937화에서 오로치의 사주를 받아 오토코를 암살하려고 하며 카마조가 오로치의 수하인 것까지 나오는데 이후 우동에서 밝혀지길 카마조의 정체는 키드 해적단의 부선장 킬러로 킬러는 키드를 구하기 위해 스마일 열매를 먹은 게 밝혀집니다. 20번째 떡밥은 빅맘 해적단의 배를 침몰시킨 키드입니다. 어인섬편에서 루피랭이 빅맘의 캔디를 다 먹어 이에 협상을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타마고는 빅맘 해적단의 배 두 척을 침몰시킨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8년 뒤 이 이야기가 밝혀지는데 키드는 빅맘의 장성 한 명을 부상 상태로 만들고 뺏을 것 뺏고 자리를 뜬 이야기를 말해주죠. 여기서 21번째 떡밥이 나오는데 21번째 떡밥은 키드 팔 떡밥입니다. 장성결전으로부터 키드가 2년 뒤 등장할 당시 한쪽 팔이 없는 채로 등장했습니다. 이 팔이 어디서 잘렸는지 누구의 행적인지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번 와노쿠니에서 팔은 붉은 머리 해적단과의 항쟁에서 잘렸다고 밝혀지죠. 그리고 비브르카드에서 키드의 팔은 샹크스가 자른 걸로 밝혀집니다.
22번째 떡밥은 코무라사키의 정체입니다. 코무라사키는 나라 먼저 뒤흔드는 절세의 미모에 고상함까지 갖춘 여자의 완전체라고 칭송받는 명실상부한 와노쿠니의 톱 아이돌이지만 타고난 아름다움으로 남자를 홀려서 파멸의 구렁텅이로 몰아넣는 짓을 반복하여 사람들은 그녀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무라사키의 정체는 오뎅의 딸 히요리였으며 아름다움으로 남자를 홀린 일은 악질적인 패거리를 히요리가 참교육을 해준 거였던 거죠. 23번째 떡밥은 모모노스케의 동생입니다. 모모노스케는 동생이 살아있다면 26살일 거라 말하고 그 여동생의 존재는 밝혀지지 않았었는데 히요리가 조로에게 자신의 정체가 모모노스케의 동생인 걸 밝히며 떡밥이 회수되죠. 24번째 떡밥은 카이도의 저택 설계도입니다. 프랑키는 와노쿠니에 도착해 목수로 잠입하고 있었는데 목수로 잠입한 이유는 카이도의 저택의 구조도를 손에 넣기 위해 카이도의 저택을 설계한 적이 있는 도편수의 제자로 들어간 거였습니다. 다만 카이도의 저택을 설계한 도편수 미나모토는 설계도를 10년 전 전당포에 팔았었고 전당포 등 여러 군데를 찾았지만 마지막 설계도의 행방은 쿠리의 누군가에게 뺏겼다가 마지막이었습니다. 그리고 설계도의 행방이 밝혀지는데 설계도는 슈텐마루가 가지고 있었습니다. 슈텐마루는 20년 동안 혼자 오뎅을 향한 복수를 준비하고 기다리고 있었던 거죠. 25번째 떡밥은 웃기만 하는 에비스초 사람들입니다. 꽃의 도읍에서 나오는 떡국물로 먹고 사는 암울한 마을이지만 이곳의 주민들은 웃으면 복이 온다는 생각으로 항상 미소를 짓고 다닙니다. 다만 사실 에비스 마을 사람들의 미소는 가면이었죠. 나날이 사람이 죽고 흐느끼는 에비스 마을이 마음에 들지 않았던 오로치가 도읍에서 내놓은 음식물 쓰레기 속에 스마일의 실패작을 끼워 넣었고 이 스마일을 먹은 에비스초 사람들은 슬퍼도 웃을 수밖에 없었던 거였죠. 26번째 떡밥은 상디의 제르마 슈트입니다. 상디는 토트랜드를 나온 후 니디가 자신 몰래 루피 주머니에다 그의 레이드 슈트가 담긴 캡슐을 넣어준 걸 확인합니다. 상디 입장에서는 그가 비꼰다고 생각하고 있는 모양이라 버리려고 했지만 루피와 초파의 애원에 버리지 않으며 떡밥으로 남겨놨고 이후 페이지1이 소바 가게를 부수자 자신의 정체를 숨기기 위해 처음으로 슈트를 사용하며 떡밥이 회수되죠. 27번째 떡밥은 상디의 꿈입니다. 상디의 꿈은 올블루지만 또 하나의 염원은 투명투명 열매를 얻어 여탕을 실컷 엿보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압살롬이 이미 그것을 복용해서 꿈이 깨지자 여러가지 의미로 분노해 압살롬을 관광 보내죠. 하지만 와노쿠니에서 투명화 능력이 있는 레이드 슈트를 사용하며 꿈을 이루고 상디의 투명 떡밥이 해소됩니다. 28번째 떡밥은 노래를 할 때 가면을 쓰는 히요리입니다. 히요리의 특징 중 하나는 샤미센을 켤 때 항상 여우 가면을 쓰는 겁니다. 다만 이에는 비밀이 있는데 연주하는 곡명은 달공주로 아버지인 오뎅은 나중에 자신의 장례식에서 켜달라고 말해서 히요리를 울렸었죠. 이후 히요리는 연주할 때마다 죽은 아버지의 말이 생각나 표정관리가 안 돼 불가피하게 가면을 쓴 거였죠. 29번째 떡밥은 히요리의 죽음입니다.
코즈키 가문에 대한 열변을 토하던 오로치가 웃음을 터뜨린 토코를 보고 자신을 비웃으냐며 칼을 뽑아 죽이려 들자 코무라사키는 토코를 지키기 위해서 오로치의 뺨을 때립니다. 다만 히요리의 죽음은 오로치가 코무라사키에게 완전히 반하자 덴지로는 언젠가 둘 사이에 문제가 생길 거라고 짐작하고 만일의 경우 죽음으로써 코무라사키를 오로치에게 떼어놓기 위해 히요리에게 대외활동을 할 땐 언제나 품에 선지를 넣어두라고 일렀고 여차하면 베는 척 선지 주머니를 터뜨려 코무라사키가 죽었다고 오로치를 속일 생각이었던 것이죠. 30번째 떡밥은 동료였던 카이도 빅맘입니다. 907화에서 카이도와 빅맘의 접촉 이야기가 나오자 히나는 록스의 얘기를 꺼냅니다. 이 당시만 해도 카이도 빅맘이 동료일 거라는 건 아무도 상상 못했지만 빅맘이 킹에 의해 바다로 떨어지고 남은 빅맘 해적단끼리 이야기를 하며 이 둘이 동료였다는 사실이 밝혀지죠. 31번째 떡밥은 스네치를 알고 있던 조로입니다. 모모노스케는 조로에게 배운 스네치라는 기합을 사용하고 키쿠는 모모노스케에게 스네치는 와노쿠니 쿠리의 오랜 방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떡밥은 조로가 와노쿠니 인물이 아닌가라는 떡밥이 나왔던 거지만 이는 과거 와노쿠니에서 불법 출국한 시모츠키 코자부로가 이스트블루의 마을을 만들었고 와노쿠니 출신 시모츠키 코자부로가 조로에게 가르쳐준 거였죠. 35번째 떡밥은 살을 일부러 빼지 않은 퀸입니다. 퀸은 첫 등장 당시 자신이 살을 빼면 인기가 치솟아 살을 빼지 않는다고 하였는데 실제로 1053화에서 루큐구에 의해 살이 빠지죠. 33번째 떡밥은 류오입니다. 루피는 우동에서 난동을 피우며 해루석 수갑이 풀리지만 일정 구역에서 빠져나가면 목이 잘리는 목걸이를 하게 됩니다. 이 목걸이는 과거 케이미가 했던 목걸이였고 레일리가 이 목걸이를 파괴했었는데 이를 파괴할 수 있었던 건 내부에 패기를 주입하는 류오였던 거죠. 34번째 떡밥은 무기를 뺏는 규키마루입니다. 규키마루는 사무라이든 백수해적단의 선원이든 누군가 강도다리를 지나가면 나타나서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빼앗았는데 그 이유는 과거 카와마츠는 결전을 준비하기 위해 검들을 모으고 있었고 규키마루는 카와마츠가 사라진 뒤에도 홀로 검을 모으고 있었던 거죠. 35번째 떡밥은 코우시로입니다. 효고로는 루피에게 류오에 대해 설명을 하며 베고 싶지 않을 때는 종이조차 베지 않는다는 이야기를 해줍니다. 근데 이 문장은 과거 조로가 미스터 원을 뵐 때 회상 속 조로의 스승 코우시로가 조로에게 해준 이야기였죠. 이후 92권 SBS에서 코우시로가 와노쿠니를 불법 출국한 시모츠키 코자부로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코우시로가 류오의 개념에 대해 알고 있던 떡밥이 해소되죠. 36번째 떡밥은 와노쿠니에 온 로저입니다. 루피는 효고로에게 해적왕에 대한 얘기를 하던 중 효고로는 로저에 대해 안다는 듯이 말을 합니다. 그리고 로저가 와노쿠니에 상륙했다고 하는데 이후 과거 로저 이야기 속 로저가 로드 포네그리프를 얻기 위해 와노쿠니에 온 사실이 밝혀지죠.
37번째 떡밥은 충말의 애송이를 알고 있던 히요리입니다. 브룩은 히요리에게 충말의 애송이가 체포되었다고 말하는데 히요리는 놀라며 충말의 애송이에 대해 아는 듯이 이야기합니다. 다만 체포된 충말의 애송이는 거짓으로 충말의 애송이라고 이야기한 야스이였죠. 이후 충말의 애송이는 덴지로이며 이 사실을 히요리만 알고 있는 게 밝혀지죠. 다음은 와노쿠니 도복의 문양입니다. 과거 와노쿠니 사무라이 도복에 양검이 크로스되는 문양이 나오는데 이는 이스트블루 시모츠키 마을 도복의 문양과 같은 문양이었죠. 이후 앞서 말한 91권을 통해 와노쿠니에서 불법 출국한 시모츠키 코자부로가 이스트블루의 마을을 세웠다는 것이 밝혀지며 떡밥이 회수되죠. 39번째 떡밥은 스마일 열매 이름의 어원입니다. 2부 거의 처음에 등장했던 시저가 만들었던 인조동물계 악마 열매 스마일 열매. 이 열매의 이름이 왜 스마일 열매인지 와노쿠니에서 밝혀지는데 실패작을 먹으면 능력은 얻지도 못하고 웃는 감정 표현밖에 없는 심각한 부작용을 안게 됩니다. 시저는 이를 비웃는 듯이 이 이름에 스마일이라는 이름을 붙인 거였죠. 40번째 떡밥은 야스이에와 오로치의 관계입니다. 야스이에가 충말의 애송이라고 자수하며 체포되는 사실을 오로치가 듣자 오로치는 매우 분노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당시에는 오로치가 왜 이렇게 분노하는지 알 수 없었지만 이후 오로치가 야스이의 몸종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며 오로치의 자격지심 떡밥이 밝혀지죠. 41번째 떡밥은 키쿠의 성별입니다. 처음 등장할 당시 키쿠는 외형적인 모습과 우라시마의 청혼을 받는 장면 등을 통해 당연히 여자인 줄 알았지만 우동에서 키쿠의 정체는 와노쿠니 제일의 미청년 검사라고 밝혀지며 남자인 게 확인되었죠. 다만 마음은 여자라는 것. 42번째 떡밥은 동맹을 질색하는 키드입니다. 우동에서 루피는 키드를 도와주고 키드는 탈옥하게 되며 루피가 키드에게 동맹을 제의하자 키드는 동맹을 질색이라며 홀로 가버립니다. 이후 동맹을 질색한 이유에 대한 떡밥은 호킨스에 의해 아프의 배신 때문이라는 것이 밝혀지죠. 43번째 떡밥은 빅맘이 말한 새 종족입니다. 빅맘은 킹에게 자신의 나라에는 없는 종족 세 종족이 있는데 그 종족 중 하나가 킹의 종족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와노쿠니에서 킹의 종족이 밝혀지는데 킹의 종족은 루나리아족으로 세계 정부가 창설되기 훨씬 전인 오랜 고대 레드라인 위에 살았던 신비로운 종족으로 현재는 이미 역사 속으로 사라진 종족으로 밝혀지죠. 44번째 떡밥은 킹의 불입니다. 처음 킹이 등장할 당시 뒤에 불이 있어 이는 킹의 능력인 줄 알았지만 킹이 프테라노돈으로 변신했는데도 불이 있어 이는 떡밥으로 남아있었습니다. 그리고 이후 이 불에 대한 진실이 와노쿠니에서 밝혀지는데 이 불은 루나리아족의 특징이었던 거죠. 게다가 루나리아족은 원래 날개를 가지고 있고 무장색 패기를 두른 잡격에 흠집조차 안 나는 내구력도 있죠. 45번째 떡밥은 슈수이입니다. 슈수이는 스릴러바크에서 와노쿠니 전설의 사무라이 류마의 시체가 들고 있었는데 이번 와노쿠니에서 슈수이는 누군가에게 도둑을 맞았다고 밝혀집니다. 이후 오뎅의 이야기 속 모리아가 와노쿠니에서 카이도와의 전투와 류마 묘해 사건이 있었다는 사실이 밝혀지며 모리아가 와노쿠니에 와 류마의 시신과 슈스이를 훔쳐간 걸로 밝혀지죠. 46번째 떡밥은 카이도의 상처입니다. 카이도가 처음 등장할 당시 오른쪽 하단배에 상처가 있었는데 이 상처는 로저다, 흰수염이다 등 많은 말들이 있었습니다. 다만 이번 와노쿠니에서 히요리가 조로에게 엠마를 주며 이 엠마로 카이도에게 상처를 남겨줬다고 말하고 이후 오뎅의 이야기 속 오뎅이 카이도에게 상처 입는 모습이 나오며 카이도의 상처 떡밥이 회수되었죠. 47번째 떡밥은 로우를 풀어준 자입니다. 954화에서 호킨스에 의해 붙잡혔던 로우가 호킨스를 제압하고 있는 장면이 나오는데 이후 장면에 의하면 어떤 실루엣의 도움으로 로우가 호킨스를 제압한 걸로 나옵니다. 그리고 이 실루엣의 정체는 990화에서 드레이크인 걸로 밝혀지죠. 48번째 떡밥은 넘버즈의 정체입니다. 첫 등장 당시 넘버즈는 머리에 난 뿔, 큼지막한 금세봉 등 여러가지 면에서 카이도와 닮은 형태로 역대급 포스를 자랑했습니다. 심지어 넘버즈를 알아본 한 아이가 들키면 잡아먹힌다고 공포에 떨을 정도였죠. 넘버즈의 정체는 빅맘에 의해 밝혀지는데 펑크하자드에서 사들인 고대거인족화 실험의 실패작들이라고 하죠. 49번째 떡밥은 엠마를 받은 조로입니다. 조로는 엠마를 받으며 말합니다. 이 녀석에게 적응하면 나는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거지. 결국 조로는 엠마를 적응해내며 패왕색 패기를 각성하게 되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나머지 떡밥은 2부에서 이야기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